예수님께서 세 명의 제자들과 산에, <clears throat> 산에 오르신 이후에 누가복음에 보면 그 이튿날 산을 내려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산을 오르시고 난 그 중간에 아래에 남아있던 제자들과 서기관들 사이에서 어떤 사건으로 인해서 논쟁이 일어나게 됐던 것 같습니다. 군중과 서기관들이 제자들을 둘러싸고 한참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에 예수님께서 세 명의 제자들과 함께 그들에게로 오셨던 거죠. 무리들은 갑자기 등장한 예수님을 보고 화들짝 놀라며 예수님께 인사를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무리들의 호들갑스러운 인사를 받으신 예수님께서는 먼저 그들을 향해서 그들이 논쟁하고 있는 내용이 무엇인지를 물어보고 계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지금 서기관들과 제자들이 무슨 일로 논쟁을 하고 있었는지 그것을 모르셔서 무리들에게 그것이 무엇인지 물어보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군중들에게 둘러싸여 논쟁하고 있는 제자들과 서기관들을 보시고서는 이미 어떤 내용으로 그들이 논쟁을 하고 있는지 알아, 알아차리셨고 짐작을 하셨을 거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실패를 보시고서 그들을 향해서 안타까운 마음도 가지고 계셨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그들을 향해 가르치고 알려주시기 위해서 대체 무엇 때문에 그들이 논쟁을 하고 있는지 물어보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그들을 향해 물어보시자 무리들 가운데 가장 절박한 상황에 있던 한 사람이 예수님을 향해 나아옵니다. 바로 귀신 들려서 병을 앓고 있는 아이의 아버지인데요. 그에게 있어서는 지금 자신의 아들을, 아들이 고침을 받는 것 말고는 중요하거나 급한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 소년은 벙어리 귀신에 들려서 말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더해서 간질 증세까지 있는 중증의 환자였던 거죠. 이 소년의 아버지는 예수님의 치유의 능력에 대해서 듣고 어느 정도 기대감에 부풀어서 아들의 치유를 바라는 목적으로 찾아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현장에 예수님은 안 계시고 예수님의 제자들만 있자 그래도 하는 수 없이 제자들에게 부탁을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에 대한 기대를 하고 말이죠. 그런데 제자들이 실패를 하고 만 것입니다. 그들이 벙어리 귀신 들린 소년을 치유하지 못했던 것이죠. 예수님은 소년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한탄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구 절에 보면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서 매우 비통하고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없는 세대라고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이 안타까워하시는 이 마음은 단순히 제자들뿐만을 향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거기에 모여서 논쟁하고 있는 그 무리들을 향해서, 그리고 지금 귀신 들린 그 소년의 아버지를 향해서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 모두가 다 믿음 없는 세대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아이를 데려오라고 말하지만 아이의 아버지는 제자들의 실패를 경험해서인지 예수님께 조금은 신중하게 요청을 하게 됩니다. 할 수 있거든 도와달라고 말입니다. 이것은 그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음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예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고 있음이 그 말투에 나오게 된다는 거죠. 근데 그럴 만도 한 것이 소문이 무성한 사람의 제자라고 해서 그 제자들에게 부탁했음에도 불구하고 실패를 경험해버린 그에게 있어서는 결국 제자들과 그의 스승인 예수님도 동일하게 생각을 하면서 결국 신뢰하지 못하게 됐다는 거죠. 그러니 예수님을 온전히 믿으면서 아들의 치유를 바라기보다는 예수님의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 의심을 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아버지를 향해서 내가 먼저 믿을 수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소년의 아버지는 예수님을 향해서 당신에게 어떠한 종류든지 능력이 있다면 그것을 보여달라라고 말씀하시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아버지를 향해서 믿는 자에게는 모든 일을 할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즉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자, 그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자는 바로 믿는 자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을 향해서 절망, 절망적인 상황에서부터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으로부터 <clears throat> 하나님으로 시선을 옮길 것을 요구하고 계시는 겁니다. 시선을 바꾸어서 자신이 서 있는 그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 그 절망적인 상황만 바라보고 있던 그 삶 가운데서 예수님을 향해서 시선을 돌리고 삶의 방향을 바꾸어서 나오라고 예수님께서는 요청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말이죠.
예수님의 이러한 말씀에 그에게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부르는 호칭부터가 주로 변화가 되게 되는 거죠. 소년의 아버지는 그 가운데 자신의 정직함과 끊이, 그 끊이지 않는 탄식 속에서 예수님을 향해 외칩니다. 제가 믿습니다. 그러나 저의 믿지 못함을 도와주시옵소서. 믿는다고 하면서도 믿지 못함을 도와달라고 하는 그 아버지의 그 외침, 이것은 결코 모순되는 말이 아닌 것입니다. 그가 믿는다고 고백하고 있기는 하지만 자신의 내면에는 여전히 제자들의 무능함을 보았기 때문에 여전히 그것을 믿지 못하는 불신앙의 마음이 남아 있었다라는 겁니다. 소년의 아버지는 여전히 예수님이 실제로 자신의 아들을 구할 능력이 있는지 그 여부에 대해서 여전히 의구심이 마음 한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는 결, 그 의심을 굴복하지 않고 그것에 결국 넘어지지 않고 의심하는 자신, 자신이 지금 의심하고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 드러내 보이면서 자신의 철저한 무능함을 예수님께 도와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도 믿음 없는 세대에 속했다라고 자신의 입술로 고백하면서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그 고백을 들으시고 소년의 아버지의 그 믿음의 고백에 대한 응답으로 소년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는 정상적으로 회복이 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아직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사람들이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인데요. 그들은 자신들이 사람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망신을 당한 것에 있어서 속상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마가복음 삼 장 이십오 절과 육 장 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명령을 받았고 귀신을 내쫓고 제어하는 권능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육 장 십삼 절 말씀을 보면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라는 말씀을 통해서 이 사역들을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시작했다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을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하는 질문이 어떻게 보면 당연해 보이기도 하는 겁니다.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라고 질문하는 거죠. 처음에는 귀신 쫓아내는 일에 자신들이 분명히 성공한 경험이 있는데 왜 다시 자신들이 실패한 이유에 대해서 제자들은 진심으로 혼란스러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이십구 절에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라고.
제자들의 실패, 그 제자들의 실패도 결국은 불신앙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기도밖에 어떠한 것으로도 그것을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기도의 능력 그리고 기도의 효력은 결국 기도하는 자의 신앙에 달려있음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상황 때문에 너무 바빴기 때문에 기도, 그들이 귀신을 쫓아내기 전에 충분히 기도하지 못했다. 그것이 아닙니다. 기도의 지속시간이나 질이 중요하다는 뜻도 아닙니다. 그들이 귀신을 쫓아낼 준비가 되어 있었느냐라는 말씀이죠. 제자들의 문제는 자신들이 이전에 귀신을 쫓아낼 때, 자신들이 처음 예수님께 권능을 받아서 귀신을 쫓아내었을 때 자신들이 의지하면서 나아갔던 것이 예수님의 권능이었음을 잊어버렸다라는 사실에 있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분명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는 것에 성공한 것은 맞지만 그것은 자신들의 인간적인 능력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분명 말씀에서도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낼 권세를 그들에게 주셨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까? 분명 그것은 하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권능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자신이 한번 경험했다고 해서, 자신들이 귀신을 쫓아냈다고 해서 그것에 익숙해져 버려서 스스로 이제 그런 일들에 있어서 자신들을 전문가라고 생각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의 능력에 의지하여, 의지하여 행해야 하는 그 일들을 자신의 경험에 의지해서 그렇게 행하려고 했기 때문에 그들이 실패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도 그리고 그 아버지의 모습을 보면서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신앙과 불신앙, 이 두 가지는 상반된 개념같이 보이지만 함께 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우리 안에 언제나 동시에 자리 잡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인간이 아무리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소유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인간 자체는 여전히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 속에는 언제나 늘 불신앙의 씨앗이 자라나려고 기회를 엿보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로 인해서 우리의 믿음은 언제나 끊임없이 공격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끊임없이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능력을 받았고 말씀을 더욱 잘 알게 되었고 우리가 나름 스스로 성장을 하였기 때문에 그럼 점점 더 하나님으로부터 독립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것인가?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 말씀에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갈수록, 하나님께 능력을 받을수록, 우리가 성장을 해갈수록 우리는 주님께 더욱더 붙잡힌 성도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거듭났다고 능력을 얻었다고 우리가 자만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죄에 대해서, 우리 가운데 도사리고 있는 그 불신앙에 대해서 더욱더 경계하며 주님의 자녀답게 발버둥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께 굳센 손, 그 의로운 손으로 항상 우리의 영혼과 삶을 붙들어 달라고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